정식 팀 명칭은 아틀레틱 클루브이지만 한국에서는 아틀레틱 빌바오로 더 익숙합니다. 팀의 역사와 문화적인 배경이 아주 특이합니다. 빌바오를 중심으로 한 스페인 북서부 지역을 바스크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스페인 사람이 아니고 바스크인으로 생각합니다. 자체적인 언어로 노스케라라고 불리는 바스크어도 존재합니다. 물론 공식적인 국적은 스페인이 맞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카탈루냐의 바르셀로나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스페인은 19세기까지 연합 왕국 체제로 유지됐기 때문에 지역별로 독자적인 정체성과 문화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에 대한 자부심이 아주 강합니다. 빌바오는 이것에 기반하여 순혈주의 영입 정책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빌바오에서 뛰려면 세 가지 조건 중에서 하나라도 충족해야 됩니다. 바스크 지역에서 태어난 사람, 조상이 바스크인, 바스크 지역 유소년 클럽 출신, 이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조건이 까다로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바스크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만 바스크를 대표하는 축구클럽 아틀레틱 빌바오에서 뛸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 바스크 출생은 이해하기 쉽습니다. 두 번째 조상이 바스크인은 할아버지까지 허용이 됩니다. 세 번째 지역 유스 출신은 해외에서 온 이민자여도 허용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냐키 윌리엄스, 니코 윌리엄스가 있습니다. 두 선수는 혈통은 가나이지만 어릴 때부터 바스크 지역에 있는 유스팀에서 뛰었습니다. 이런 조건들이 있다는 것이 아주 흥미롭게 다가옵니다. 21세기 축구에 아직도 이런 전통이 있어서 낭만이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라이벌팀은 같은 바스크 지역에 있는 레알 소시에다드입니다. 참고로 레알 소시에다드는 아주 개방적인 팀으로 별다른 조건 없이 해외 선수들이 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천수가 뛰기도 했고 현재는 쿠보가 뛰고 있습니다. 빌바오는 전통을 중시하고 레알 소시에다드는 아주 개방적이기 때문에 서로의 충돌은 당연하게 예상됩니다. 또한 최근 레알 소시에다드의 성적이 훨씬 좋아서 이것도 라이벌 매치의 열기를 더합니다. 빌바오는 최근 다소 주춤하지만 라리가 전통 명문 클럽으로 유명합니다. 스페인 컵대회 우승 23회로 2위입니다. 3위 20회 레알 마드리드보다 더 좋은 성적입니다. 또한 80년대에 라리가 우승을 두 차례 하기도 했습니다. 2010년대에는 유럽 대항전에도 자주 진출했지만 최근에는 라리가 순위에서 밀려서 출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빌바오 출신 유명 선수는 아리츠 아두리스가 있습니다. 스페인 국가대표 최고령 득점을 갱신했던 아두리스입니다. 이외에도 맨유에서 뛰었던 안데르 에레라, 첼시 케파 아리사발라가 등이 있습니다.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선수는 이케르 무니아인입니다. 빌바오의 메시로 불리며 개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전설적인 선수로는 텔모 사라가 있습니다. 라리가에서 250골 이상을 넣으며 전설적인 공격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라리가 득점왕에게 주는 텔모 사라 상이 이 선수로부터 유래가 되었습니다. 홈구장 산마메스 경기장은 아름다운 외관과 쾌적한 실내를 자랑합니다.
바스크 지역 최대 축구장으로 5만 명 이상 수용 가능하며 가끔 팝스타의 공연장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경기장 주변의 경치도 좋아서 여행하기 좋고 구겐하임 박물관이나 맛집을 탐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프랑스 일부 지역도 바스크에 포함되지만 스페인 바스크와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도 더 있습니다. 라리가 B클럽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아틀레틱 빌바오에서 출발했습니다. 마드리드에서 유학하던 바스크 출신 학생들이 만든 일종의 조기 축구팀이 현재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되었습니다. 물론 현재는 완전히 별개로 운영되지만 과거에는 아틀레틱 빌바오의 위성구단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엠블럼에서 두 구단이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독특한 문화를 지닌 아틀레틱 빌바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런 점을 알면 축구가 더 재미있게 다가옵니다.